좋아요, 구독.
자, 첫 번째 상담은 전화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수고 많으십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자, 어떤 종목 궁금하실까요?
네, 포스코 인터내셔널이고요.
포스코인터내셔널.
네네.
음, 매수 가격하고 비중은 어떻게 되세요?
네, 이만 육천이백 원이고 십 퍼센트입니다.
이만 육천이백 원에 십 퍼센트.
네, 아유, 좀.
한 사 개월 전 사신 건 맞나요?
네. 네, 맞아요. 팔월에 샀어요.
팔월 달. 어, 딱 정확하죠.
네.
가격 보면 바로 답 나오는 거니까.
네. 맞아요. 나도 그렇게 높은 가격에서 왜 샀는지 모르겠어요.
자, 음. 자, 일단은 차트를 보겠습니다. 일단은 지금 잘 올라오고 있거든요. 다행히도.
네네.
음, 일단은 좋은 부분은 사만 원에 물리지 않은 게 좋은 부분이에요.
네. 아, <laughs> 네.
그러니까 대부분 사람들은 이런 종목들을 살 때에서 고점에 물려가지고 고생들을 많이 하는데 그렇게 고점은 아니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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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뭐 길게 봤을 때에서 빠져나올 확률이 높은 거거든요.
네네.
그러니까 주가를 봤을 때에서 잘 모르겠으면 월봉을 보면 돼요. 월봉을 보면 그게 높이 떠 있는지 바닥에 있는지.
네. 네.
근데 어쨌든 이렇게 사만 원의 최고점은 아니니까 일단 그게 일단 다행인 것 같고, 음, 지금은 박스권에 있는데요.
네. 네. 네.
지금 박스권에 있는데 지금 흐름이 어쨌든 요렇게 N자형으로 요렇게 들어주면서 이만 육천 원, 이만 칠천 원까지는 올라갈 수 있어 보이거든요.
음. 네네.
왜냐면 여기 보면 수급이 기관하고 외국인들이 지금 이 물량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걔네들이 물린 거죠, 어떻게 보면.
아. 네. 네네.
자, 실적을 잠깐 볼게요. 실적은 계속 양호하게 좋아지고 있고, 음, 그러면은 그냥 좀 더 가져가셔도 되겠는데요.
네. 아, 그래. 얼마 정도에, 한, 저는 한 매수가에 오면은 팔아버리려고 <laughs> 너무 지루해서.
일단 그렇게 해야 돼요. 매수가 오면 일단은 팔아주는 게 좋기는 한데 뭐 올라와야 말이죠.
네.
일단은 얘는 배당이 작년에 또 나왔을 것 같은데, 음, 음, 작년에는 배당이 팔백 원 정도 나왔군요.
네, 많이 나왔네.
어, 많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회사가 좋아요, 원래. 원래 좋아서 그렇게 된 건데 어쨌든 만약에 안 올라오면은 배당 받으세요, 그냥.
아, 그래요? 아이, 저 종목이 많아서 하나라도 머리가 하도 복잡해갖고 팔으려고.
어. 그러니까 이만 사천팔백 원 한 주당 기준으로 팔백 원이면은 꽤 그래도 큰 거거든요.
<laughs> 네. 네. 아, 그래요?
그럼요. 그러니까 만 칠천 원, 만 팔천 원대가 사백 원 정도 줬을 때가 그래도 한 사 퍼센트대 줬으니까 그것도 꽤 많이 주는 것 같은데?
음.
어쨌든 팔백 원 정도 주면은 음,
아, 배당받을 주식 너무 많아요. <laughs>
음, 그러니까 어쨌든 배당 안 주는 회사들도 많은데 그래도 회사가 실적이 낮기 때문에 실적이 좋기 때문에 배당을 주는 거거든요.
맞아요.
그러니까 일단 이만 육천 원까지 그냥 가져가시고요.
네, 네. 네.
이만 육천 원 오면은 굳이 뭐 배당 안 받고 그냥 먼저 팔아도 됩니다.
네.
왜냐면은 배당을 받으면 배당 받은 만큼 그 다음날 바로 떨어지거든요.
네, 맞죠. 네.
네, 그렇죠. 어쨌든 만약에 가격을 안 주면 기다렸다가 배당까지 드시고 나중에 더 올라올 때 파시면 될 것 같은데 하여튼 이만 칠천 원 전에서는 한번 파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수익 날 때.
음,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여기까지 도와드렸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다음은 문자로 가겠습니다. 자, 다이나믹디자인. 자, 오천백 원에 십사 퍼센트. 음, 차트가 이상하게 생겼네요. 자, 요거 한번 보겠습니다. 차트를 보니까 오백오십오억짜리 일단 시가총액이 작고 기업은 보나마나 적자 적자 적자인 것 같은 회사가 느낌이 나는데 그쵸? 역시 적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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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자. 회사가 이상하니까 차트도 이상한 거예요. 실적도 여전히 적자. 뭐 하는 회사입니까? 자동차 부품주? 자동차 부품주 중에 이렇게 실적이 안 나온 애가 있었나? 음, 타이어 금형, 타이어 제조 설비. 그래요. 뭐 하여튼 그런 회사라는데 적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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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 이름이 바뀐 것 같은 느낌이 좀 들어요. 음, 자동차 부품주 타이어 쪽에 이게 언제 상장한 겁니까? 예전부터 있었던 회사인데 처음 보는 거 보니까 이거는 뭔가 이름이 바뀐 것 같은데 잠깐 한번 볼게요. 뭐, 뭐, 뭐에서 바뀌었는지. 어, 사명 이렇게 치면 나오나? 어, 뭐 변경 원래 이건가? 잠 보는 종목이라. 음, 아, 세화 이엠씨였네요. 어, 그렇죠. 세화 아이엠씨. 어, 세화 아이엠씨라는 회사가 음, 이름이 좀 바뀐 것 같은데, 그렇죠? 어, 세화 아이엠씨. 아, 오천백 원이라고요? 반등 줄 때 그냥 나오세요. 어, 아직 뭐 그렇게 음, 뭐 밑으로 계속 떨어지거나 뭐 바로 상장 폐지 당하거나 그럴 것 같지는 않은데 저런 식으로 이제 실적들이 안 나오는 회사들이 사 년, 오 년 이렇게 끌고 있다가 결국은 안 좋은 경우들을 볼 수 있으니까 아니면 뭐 적자에서 흑자로 바뀌든가. 근데 내년에서는 자동차가 더 안 팔릴 텐데 그 부분이 더 문제가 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수익이 나면 그냥 나오시는 게 나을 것 같고 일단 작전주입니다. 이게 급등 나왔죠. 근데 빠지는 게 굉장히 불량하게 떨어졌고 여기서 저점 깨지고 떨어지면 그러면은 그때서부터 골치 아픈 거예요. 근데 아직은 작전 중에 있는 것 같으니까 이 물량들이 아직 여기를 지켜주면은 다시 한 번 더 그냥 올라가는 게 아니라 급등이 나올 수 있어요. 근데 이런 얘기한다고 아 급등 나온다고 나는 그럼 더 갖고 가야지 이러지 말란 얘기예요. 이 정도 사이즈 오백오십오억짜리의 이렇게 부실주들은 물론 이렇게 사이즈들이 그러니까 천억 이하짜리 종목이면서 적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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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사이면서 이렇게 가벼운 회사들이 연초장에서 엄청나게 급등하는 경우들이 자주 나옵니다. 부실주들이. 그리고 나서 사라지죠. 그리고 나서 이제 상장 폐지 당하고 없어지는데 옛날에 루보처럼, 물론 얘가 루보처럼 막 바닥에서 만 프로 가고 뭐 그런 거는 아닌데 이런 잡주들이 이제 올라가는 타이밍이 일월 달이거든요. 그래서 수익에선 팔 수 있는데 욕심냈다가 이게 저점 깨져갖고 밑으로 떨어져 버리게 되면 그때는 골치 아프니까 그냥 이렇게 부실주들은 그냥 적당히 수익 날 때 좀 팔아가지고 안전한 쪽으로 하세요. 어쨌든 이거는 수익으로는 나올 수는 있겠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다음은 문자로 가겠습니다. 자, 다산네트웍스 팔천팔백이십삼 원에 십 퍼센트, 거의 반토막이네요. 음, 일단 최근에 통신장비주들이 다들 괜찮게 움직였던 것 같은데 얘는 그러지 않은 거 보니까 뭐 실적이 안 나오거나 뭐가 문제가 있으니까 안 나오겠죠. 음, 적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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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자. 통신장비주들도 가만 보면은 실적이 나오는 애가 있고 안 나오는 애가 있는데 그래도 삼 분기에서는 흑자 전환은 했다고는 나오는데 믿을 수가 없어요. 일단은 좀 더 더 두고 봐야 될 것 같고 그냥 갖고 있는 것만 갖고 가세요. 어차피 많이 물렸으니까. 나중에 오천오백 원으로 회복하면 그때 다시 질문 주시고 지금으로서는 최근에 그 통신장비주들이 강했음에도 불구하고 얘가 이렇게 약했다라는 것은 그냥 약간 음 얘는 B급 조금 소외를 받은 흔적들이 너무 심해서 이거는 쉽지 않을 것 같아서 일단 내년에 다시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냥 보유만 가능하다 말씀드릴게요.
좋아요, 구독!